연진이도 얼굴 고민 있으면 어디부터 간다? 프리티. 안녕하세요, 프리티 성형외과 윤홍상 원장입니다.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더글로리 등장인물 얼굴 분석 여자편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최혜정 역할을 맡으신 차주영님 같은 경우에는 뻔뻔하고 속물 같은 일진 연기를 굉장히 잘 소화하셨었는데요. 차주영님의 눈은 세미 아웃에 가까운 라인이라고 볼 수 있어서 세로로 굉장히 크면서 안검하수가 거의 없는 눈이에요. 전반적으로 눈꼬리가 올라간 고양이상의 눈이지만 다른 각도에서 웃으실 때는 약간 눈꼬리가 처져 보이면서 선해 보이는 인상도 보여서 사스명의 눈매를 갖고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. 코 라인은 직반버선 라인을 보이시고 있고요. 입술의 위아래 볼륨이 도톰하세요. 볼륨감 있는 입술의 가장 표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우리 약쟁이 화가 역할의 김히어라 님이십니다. 실제로 개인전을 열 정도로 굉장히 미술에 조예가 깊으시다고 들었고요. 뮤지컬 배우로 굉장히 유명하시더라고요. 다재다능한 배우이신 것 같고 앞으로도 더 기대가 되는 분이신 것 같습니다. 일단 눈 자체는 고양이상으로 눈꼬리가 올라간 눈이고요. 화려한 세미 아웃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검은 동자가 다 보이는 눈은 아니에요. 어떨 때는 졸려 보이는 게 오히려 몽환적이면서 도도해 보이면서 굉장히 여성스러운 매력을 더 강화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애교살이 굉장히 예쁘게 잘 잡혀 있으셔서 웃으실 때는 더 여성적인 매력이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코 라인이 직반버선 라인이라 많은 분들이 원하는 코 라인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역시 윗입술과 아랫입술 균형이 잘 맞고 매력적으로 보이십니다. 그리고 얼굴형 자체가 밑으로 갈수록 약간 갸름해지는 라인을 갖고 있어서 굉장히 세련된 이미지를 더 부각시키고요. 아주 아름다운 얼굴형을 갖고 계십니다. 이제 드디어 이분입니다. 빌런 중에 빌런, 우리 박연진 역할의 임지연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로 임지연님 같은 경우에는 악역은 처음이라고 하시는데요. 처음 소화한 것 치고는 너무 연기를 잘하셔서 다른 프로를 봐도 연진이로 보일 정도로 그 모습밖에 보이질 않네요. 임지연님의 눈은 일단 세로로 굉장히 큰 눈이고 거의 검은 동자가 다 보이는 눈이고요. 얇은 인아웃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코 라인은 반버선 라인에 가까워요. 코끝이 굉장히 높고 여성스럽고 얄쌍한 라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랫입술 볼륨과 윗입술의 균형이 잘 맞고 자연스러우면서 볼륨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. 전체적인 얼굴형이 계란형에 가까운 얼굴형이세요. 피부도 하얗고 그래서 굉장히 차분하면서 도회적이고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보이는 대표적인 얼굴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살펴볼 분은 우리 주인공이죠. 문동은 역할의 송혜교님이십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옛날에 올인이라는 드라마에서 인상적으로 송혜교님을 봤던 것 같은데요. 이러면 이게 제 나이를 제가 밝히게 되는 건가요? 첫 복수극에 이제 도전하신 우리 송혜교님, 강아지상 눈으로 귀엽고 예쁘고 청순한 역할을 많이 하셨었는데요. 이번에는 복수극으로 이미지를 변신하셨습니다. 역시 세로로 검은 동자가 가리지 않고 안검하수가 거의 없는 시원시원한 눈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쌍꺼풀 라인이 앞머리가 분명히 살짝 얇게 보이는 세미 아웃라인이라 가장 트렌디한 쌍꺼풀 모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전형적인 직선과 반복선의 중간 직 반복선 라인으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코 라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윗입술은 약간 갸름하고 아래쪽은 볼륨이 있으면서 웃을 때는 입꼬리가 올라가는 입매가 굉장히 여성스러움을 더 배가시킨다고 볼 수 있고요. 흠잡을 데 없을 만큼 완벽한 얼굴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저번 편이랑 이번 편 더글로리 얼굴 분석 재밌게 보셨나요? 사진을 보면서 드라마 속 이미지하고 비교하면서 보다 보니까 배우분들의 매력이 어디서 나왔는지 더 이해가 되는 것 같고 또 연기력이 뛰어나신 게 더 부각이 되는 것 같네요. 또 다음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. 프리티 성형외과 윤홍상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